안녕하세요. 건강 채널 Solyn TV 구독자 여러분. 체중 감량 여정을 시작하려면 단기 다이어트와 강렬한 운동 세션 이상의 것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바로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웰빙에도 기여하는 지속 가능한 생활 습관을 기르는 것입니다. 오늘은 효과적이면서 지속적인 체중 감량을 위한 생활 습관 top 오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빠른 체중 감량 다이어트와 트렌디한 운동요법의 매력은 종종 지속 가능한 생활 습관의 중요성을 무색하게 만들기도 하지만요. 지속적인 체중 감량은 단기적인 해결책을 넘어서 일상생활의 필수적인 부분이 되어야 전체적인 변화에 초점을 맞출 수 있습니다.
Top 일. 배고프면 먹고 배부르면 멈춰라.
먹는 행위에 완전한 주의를 기울이고 한 입 먹을 때마다 맛보고 신체의 배고픔과 포만감 신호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의 깊은 식습관을 기르면 음식과 더 건강한 관계를 조성하고 과식을 예방하며 더 영양가 있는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음식의 맛, 질감, 향을 감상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화면 앞에서 식사를 하지 마시고요. 외부 방해 없이 식사에 집중하세요. 배고픔과 포만감 신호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Top 이. 규칙적인 운동을 생활 방식으로 만들기.
규칙적인 운동을 일상생활에 포함시키는 것은 체중 감량과 전반적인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운동은 칼로리를 소모할 뿐만 아니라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기분을 개선하며 심혈관 건강을 향상시킵니다. 피트니스를 생활 방식에 지속 가능한 일부로 만들기 위해 즐기는 운동이나 활동을 선택하십시오. 일관성이 중요합니다. 하루에 최소 삼십 분의 중간 강도 운동을 목표로 하세요. 계단을 이용하거나 빠르게 걷기 등 하루 종일 움직일 수 있는 기회를 찾는 것도 중요합니다.
Top 삼. 적절한 수면과 일관된 수면 패턴을 만드세요.
수면은 배고픔과 신진대사에 영향을 미치는 호르몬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적절한 수면을 우선시하면 체중 감량 노력을 지원하며 전반적인 웰빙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일어나 일관된 수면 일정을 만드세요. 편안한 수면을 촉진하기 위해 침실을 쾌적하면서 어둡고 조용하게 유지하십시오. 잠자리에 들기 전 화면 시간을 제한하세요. 수면의 질을 향상하려면 잠자리에 들기 최소 한 시간 전에 화면 노출을 피해야 합니다.
Top 사. 수분 공급은 체중 감량을 위한 비약입니다.
적절한 수분을 유지하는 것은 전반적인 건강에 필수적이며 과식을 방지하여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식사 전에 물을 마시면 포만감을 주어 과도한 칼로리 섭취 가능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매 식사 전에 물 한 잔을 마시면 섭취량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단, 음료 대신 물이나 허브차를 선택하여 칼로리 섭취를 줄이세요. 하루 종일 수분을 유지하려면 재사용 가능한 물병을 가지고 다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Top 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감정적인 식사와 호르몬 불균형을 초래하여 체중 감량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관리 기술을 구현하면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하고 체중 감량 노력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명상이나 심호흡 운동과 같은 마음챙김 활동에 참여하십시오. 개인 생활과 직업 생활 모두에서 스트레스 요인을 관리하기 위해 명확한 경계를 설정합니다. 자기 관리의 우선순위를 정하세요. 스트레스에 대응하기 위해 기쁨과 휴식을 가져다주는 활동에 시간을 투자하세요.
결론적으로 라이프스타일 혁명을 해야 합니다.
체중 감량을 추구할 때는 체중계의 숫자 이상으로 초점을 확장해야 합니다. 주의 깊은 식사, 규칙적인 신체 활동, 적절한 수면, 수분 공급 및 스트레스 관리를 중심으로 한 라이프 스타일을 포용하면 지속적이고 의미 있는 변화를 위한 길을 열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이는 단지 체중 감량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더 건강하고 더 만족스러운 삶을 얻는 것입니다. 이러한 탑 오 습관을 일상생활에 적용함으로써 신체만 변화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 변화를 통해 원하는 몸매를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좋은 시간과 함께 하세요.